お前がナンバーワンだ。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남장희입니다. 드래곤 폭렬격전 일팔 사 주년 더블패스. 어, 제가 아직 엘알 초사공을 못 뽑았죠? 어, 한 천오백오십 개인가 지금? 썼는데, 어, 제가 일판 사 주년 준비하면서 약 한 달간 약간 좀 뭐 나름 좀 고생 좀 하고 <laughs> 많이 준비 많이 했는데, 아, 시청자분들한테 좀 새로운 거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직 아, 엘알 초사오공을 못 얻었네요. 어, 그래도 같이 하기 전에 음, 한 달간 그래도 좀 준비하면서 도움 주셨던 분들, 그리고 응원, 어, 가챠 생방송, 그리고 영상마다 응원해주신 분들, 아, 너무 감사드리고, 마지막 삼 연차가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백 개 뭐 일 위 보상이랑 해서 미션 큰 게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쉽게 모았는데, 어, 아마 마지막 도전일 거예요. 더 이상은 뭐 용석 작업할 생각은 없고, 투 플러스 원 총 삼 연차 라스트로 도전해보고, 어, 이번 더블 패스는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나와줘서 <laughs> 좀 보여드리고 싶다, 솔직히. 그래도 한 달 고생했는데. 아무튼 가봅시다. 제발 떴으면 좋겠다. <laughs> 갑니다. 베지터. <laughs> 변신도 안 하네. 깨지고 바이바이 민나. 하나. 나한테 작별 인사하는 것 같다 쟤. <laughs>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, 아. <laughs> 자, 라스트 두 번 남았네요 이제. 코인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모였겠다. 자, 마지막 두 번 한번 가봅시다. 마음을 비웠습니다. <laughs> 조합광. 둘, 셋, 어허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<laughs> 아홉, 마지막. 오케이. 아, 드디어 마지막이네요. <laughs> 그래, 뭐 미련 갖지 말고 가자. 자, 더블 패스 사 주년 더블 패스 마지막.
오마이가 넘버원다. 진짜 마지막 기회구나. 아, 그래도 마지막 기회 줘서 진짜 너무 고맙다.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. 갑시다. 초배. 하나, 둘. 하, 지렌이구나. 아하, 이럴 수가. 다섯. 아, 지렌으로 마지막이네요. 아, 또 지렌은 뭐야. <laughs> 아, 지렌 두 장이나 나왔네. 아, <laughs> 망했어. 아, 요렇게 요번 사 주년 더블 패스는 천육백오십 개. 어, 천육백오십, 육백오십 개구나. 와, 근데 진짜 솔직히 사 주년 준비하면서 천육백오십 개로 둘 다 하, 하, 아, 둘 다 실패할 줄은, 아, 진짜 생각도 못했네요. 뭐, 뭐 안 날 수도 있겠지만. 아, 둘, 둘 다 먹고 할 줄 알았는데, 아, 너무 아쉽다. 아무튼, 그동안, 어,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. 아, 진짜 솔직히, 아, 새로운 거 많이 못 보여드려서 좀 미안하고, 아, 좀 속상하네요, 사실. 준비 많이 했는데. 아무튼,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저는 곧 생방이나 영상으로 돌아와야 되는데, 약간 좀 현타 오네요. <laughs> 아무튼 나중에 봅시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마지막 더블 패스 영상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